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 신약성경 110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부터 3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 인생의 중요한 질문들을 묻고 있는 예수께 묻다 연속설교, 오늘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님께 우리의 삶의 공허함을 어떻게 채울 수 있는지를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삶에서 느끼는 공허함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삶이 비어있는 듯한 공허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삶에서 기쁨과 의미가 사라지고 무언가 무기력하고 답답한 마음에 힘들어하는 삶의 순간을 경험합니다. 삶에서 무언가 길을 잃어버린 듯한 허전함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이것은 어렵고 힘든 일을 경험할 때에만 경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삶에서 내가 계획하는 일들이 잘 되고 있을 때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듯한 삶 속에서도 무언가 내 삶을 충만하게 하는 것이 결핍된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삶에서 느끼는 이 공허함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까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우리는 주님이 알려주시는 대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한 강도 만난 사람이 길 위에 쓰러져 있는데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 사람을 그냥 지나쳤지만 유대인들이 그렇게도 경멸하던 사마리아인이 이 사람을 치료해 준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 비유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율법 교사와 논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논쟁을 하고 계셨던 이 율법 교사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이 사람을 무언가 흔들어서 깨우고 싶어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율법 교사가 가지고 있었던 공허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앞부분의 이야기를 길게 읽었던 이유는 예수님과 논쟁을 하고 있던 이 율법교사의 모습을 함께 읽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이 율법교사는 율법을 꿰뚫어 보고 있었던 사람이었지요. 오늘 본문 27절에 보면 이 사람은 율법의 핵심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요약하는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율법을 깊이 연구했고 오랜 신앙의 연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있었지요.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공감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율법교사는 끊임없이 질문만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의 마지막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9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이 사람은 대답은 율법의 핵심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도 정작 자신의 이웃이 누구인지는 모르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을 모르는 것이지요. 모든 것을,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진짜 중요한 것을 모르고 있는 사람입니다. 율법 교사는 공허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앙과 삶에 대해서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정작 진짜 중요한 것은 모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많은 지식 때문에 삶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지만 언제나 질문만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도 율법교사는 주님께 질문만을 계속 던집니다. 삶에 대해서 질문만 하고 있는 사람은 삶이 공허해집니다. 제가 예전에 박사학위 논문을 쓸 때에 저에게 도전을 준 짧은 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글이 얼마나 좋았던지 제가 이 글을 컴퓨터로 타이핑을 해서 프린트를 하고 액자에 넣어서 제가 논문을 쓰는 책상에 앞에 늘 세워놓고 시간이 날 때마다 읽었습니다. 그 글은 에디스 슈타인이라는 철학자가 쓴 글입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나는 긴장감 속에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나는 마치 무한한 우주의 작은 점과 같았습니다. 이 광대한 공간으로부터 내가 이해할 만한 무언가가 과연 찾아올 것인가? 나는 의자를 최대한 뒤로 제끼면서 그 순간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하는 것에 온 신경을 집중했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흐르면 내 마음에 무언가 빛이 비치기 시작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면 나는 최소한 질문을 하나 만들어내고 그것을 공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나의 생각이 분명해지면 다양한 방향에서 새로운 질문들이 생겨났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인쇄해서 책상 앞에 놓고 제가 논문이 막힐 때마다 이 글을 읽었습니다. 이 철학자가 아침마다 책상에 앉아서 광대한 우주 같은 사고의 세계 속에서 하나의 질문을 찾아내고 그것을 공격하는 동안 더 많은 질문들을 찾아낸다는 이 글 속에서 마치 저의 꽉 막힌 논문에서 올바른 질문을 찾으려고 애쓰는 저의 모습을 보는 듯해서 위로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은 저의 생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설교를 쓰면서 제가 그 액자를 찾아서 놓고 이것을 번역을 하는 동안 저의 생각이 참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올바른 질문을 하는 것이 중요함을 여전히 느끼지만 질문만 하는 삶에서 느끼는 피로감을 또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율법교사처럼 머리로 질문만 하는 삶 속에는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질문하는 이 율법교사에게 공허한 믿음을 넘어서 진정한 신앙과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초대하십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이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비유를 통해서 이 사람이 진짜 믿음과 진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비유에서 두 가지의 말씀을 통해 이 사람의 생각을 흔들어서 깨우려고 하십니다. 첫째는 사랑입니다. 질문만 하는 자가 아니라 사랑하는 자가 될 때에 진짜 믿음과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비유에서 이 율법교사처럼 질문만 하고 있는 두 명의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길 위에서 강도 맞는 사람을 피해갔던 제사장과 레위인입니다. 케네스 베일리라는 사람은 이 예수님의 비유에 대해서 연구한 책에서 이 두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던 이유를 이렇게 추측합니다. 아마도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이 죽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죽은 자를 만지면 부정해진다는 율법을 떠올리면서 이 사람을 만지게 되면 자신이 제사장의 중요한 임무를 수행할 수 없을 것 같기에 피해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사람인 레위인도 제사장과 똑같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한 가지가 더 있지요. 레위인은 제사장을 돕는 보조의 역할을 했는데 제사장도 피해간 사람을 자신이 들쳐업고 나타나면 제사장이 자신을 어떻게 볼 것인가 염려했을지도 모른다고 케네스 베일리는 추측합니다. 이 두 명의 사람은 한마디로 생각이 많았던 것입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보면서 율법의 해석을 생각했고 남의 시선을 생각했습니다. 머리에 있던 지식으로 삶을 향해서 질문만을 쏟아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공허한 모습입니까? 사람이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는데 무엇이 옳고 그른가 머릿속에 질문만을 쏟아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공허한 모습입니까? 세 번째 등장한 사람은 달랐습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들이 경멸하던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주인공이라고 상상하기에 가장 힘든 사람이 예수님의 비유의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달려가서 상처를 싸매고 자기의 짐승에 태워서 가까운 숙소로 데려가서 비용을 지불합니다. 이 사마리아인이 이러한 선을 베풀 수 있었던 이유를 오늘 본문은 이렇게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10장 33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여러분, 이게 이유였지요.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었던 것은 불쌍히 여기는 이 낯선 사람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사마리아인으로 하여금 선을 베푸는 삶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성서학자 프란츠 린하르트라는 분은 오늘의 본문의 메시지를 이렇게 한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이웃이 누구인지를 묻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분이 생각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메시지는 이것이라는 것이죠. 이웃이 누구인지를 묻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나의 이웃이 될 수 있는지 질문하는 것을 넘어서 그 사람의 이웃이 되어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머릿속에 있었던 지식이 가슴으로 내려올 수 있는 방법, 실체가 없이 질문만 던지는 공허한 삶에 알맹이를 줄 수 있는 방법을 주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린하르트의 말을 이렇게 바꾸어 볼 수 있습니다. 이웃에 대해서 질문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에 대해서 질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공허함을 넘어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김경렬 목사님의 냄새나는 예수라는 책은 이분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선교를 했던 이야기를 간증처럼 전해주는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펼쳐서 읽을 때마다 여러 번을 읽습니다. 제가 이 책을 좋아하고 은혜를 받는 이유는 이분은 한국에서 몇 안 되는 구약성경 레위기를 연구한 박사입니다. 그런데 남아공의 빈민가에서 어려운 선교를 그분 스스로 감당했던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학자로서 질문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냄새나는 예수라는 책에 보면 이분이 남아공의 빈민가에서 에이즈 환자들을 심방하고 그들을 안아주고 손을 얹어서 기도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다 피하는 사람을 이분은 찾아가서 그렇게 안아줍니다. 한 번은 빈민가에서 한 청년을 만났는데 얼마나 몸에서 악취가 나던지 사람의 몸에서 나는 냄새가 구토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도 티를 안 내고 이 청년을 대하면서 이 목사님은 냄새나는 사람들 틈에 함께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우리의 삶에 공허함이 남아있는 이유는 바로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이 왜 이럴까? 공허한 이유도 삶에 대해서 질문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삶을 사랑해야 합니다.
내 삶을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왜 이리 허전할까 느껴지는 이유도 신앙에 대해서 질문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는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의 공허함이 채워지는 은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의 비유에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진짜 믿음과 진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실천입니다. 질문만 하는 자가 아니라 삶을 향해서 작은 실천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 진정한 삶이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의 문제는 질문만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질문만 하는 것이 어쩌면 고단수로 책임을 회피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결론을 누가복음 10장 37절에서 예수께서 이렇게 율법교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아마도 이 율법교사는 주님의 이 punchline을 듣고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주님의 결론은 어떠한 군더더기도 없습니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짧고 단순하지만 공허한 믿음을 가진 율법교사에게 주시는 최고의 치료책입니다. 주님은 이미 율법교사에게 이 말씀을 대화 중에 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28절에서 예수님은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실천해야 살아난다. 오늘 비유에서 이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결론입니다. 질문하고 있는 율법교사에게 주님은 실천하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이 삶의 공허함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요한 3서 1장 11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묵상을 해보십시오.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이 말씀에 담겨 있는 것도 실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는 방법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뵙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을 느끼고 자라나는 것에서 자꾸만 멀어져 가는 공허함이 나에게 찾아오는 이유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은 실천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이야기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지요. 헨리 나우엔이 삶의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그 문제의 해답을 찾고자 캘커타에 있는 마더 테레사를 찾아가 조언을 했을 때 테레사 수녀가 단순한 해결책을 하나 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지 않고 하루 한 시간씩 주님을 바라본다면 당신의 삶은 아무 문제 없을 것입니다. 저는 이 마더 테레사의 말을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실천하고 하루 한 시간씩 주님을 바라본다면 당신의 삶의 공허함이 채워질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공허함을 채우는 방법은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 한 가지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내 삶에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오늘 주님의 말씀입니다. 삶의 공허함이 극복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작은 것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입니다. 오늘 3월 14일 주일은 우리에게 의미 있는 주일입니다. 정확히 1년 전인 작년 3월 15일 주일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그날 계획했던 입교식을 취소하고 그날 예배 후에 모였던 긴급 당회에서 모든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기로 결정을 했던 날입니다. 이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그날 당회에서 모든 대면 예배를 중지하기로 결정을 하고서 문을 닫았던 그 비장함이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가 특별한 신앙생활을 한 지가 만 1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1년은 어떠했습니까?
가정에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일터에서도 이보다 더 어려웠던 순간이 없었다고 말할 정도로 힘들었고 신앙적으로도 신앙생활의 기쁨을 경험하기가 어려웠던 삶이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힘들었고 또 한편으로 공허했다고 말할 수 있지만 과연 우리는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공허함을 이겨내는 두 가지의 방법을 실천하면서 살았습니까? 어려웠던 삶이지만 삶을 사랑하였고 하나님을 사랑하였고 이웃을 사랑하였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작은 것 하나를 실천하면서 살아왔습니까? 우리 교회가 속한 미국 장로교회에서 한인총회 총회장을 하고 계시는 목사님이 지난주에 한인교회들에게 이메일을 하나 보내었습니다. 제가 그 이메일을 읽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분이 코로나 1년을 지난 소감을 나누는데 자신이 총회장으로 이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많은 한인교회들을 보았더니 제자 크리스찬이 많은 교회와 교인 크리스찬이 많은 교회가 구분이 되더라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교인 크리스찬이 많은 교회는 코로나 시대에 헌금도 줄고 헌신도 줄고 교회가 축소되고 힘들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자 크리스찬이 많은 교회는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자 힘쓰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봉사를 실천하고 교회는 사역이 줄어서 남게 된 재정을 이웃과 선교지를 위해서 사용하면서 여전히 든든히 서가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제자 크리스찬이 많은 교회입니까? 아니면 교인 크리스찬이 많은 교회입니까? 제자 크리스찬과 교인 크리스찬을 구분하는 기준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과 실천이 우리의 삶에 있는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공허한 삶을 넘어서는 방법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삶을 사랑할 때 삶의 공허함이 채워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실천할 때 우리가 살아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사랑과 실천 속에서 삶의 공허함을 채우는 은혜가 우리 은혜와 사랑의 공동체 가운데, 주님의 제자들 가운데 모두 넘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께서 질문만 하고 있는 공허한 믿음의 율법교사와의 대화 속에서 우리의 삶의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주님의 말씀 두 가지를 묵상하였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수많은 어려움 속에, 그 속에서 느끼는 삶의 공허함 속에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두 가지를 붙들고 삶의 공허함을 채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자가 삶의 공허함을 넘어설 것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의 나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내 삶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 속에 삶의 공허함이 물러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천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오늘 주님께서 단순하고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으면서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창립 10주년을 맞이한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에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실천하기를 원하시는지 분별하며 그것에 순종하며 실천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살아나고 삶의 공허함이 물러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